인사할 시간도 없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생 올해 서른 살의 나이로 얼마 전 방송된 유퀴즈온더블럭에서 카이스트 졸업 후 미국 유학 장학금을 포기하고 돼지고기 정육사업에 뛰어들어 화제가 된 김재연 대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회사원 아버지와 고등학교 수학선생님인 어머니를 두어서 어렸을 적부터 자연스럽게 수학을 접했다고 합니다. 방송에서 말한 부산에 있는 한국과학영재학교에 입학 후 고일 때 룸메이트가 대학생들도 어려워한다는 위상수학을 연구하는 모습을 보고 현타가 왔고, 이때 순수 수학은 내 길이 아니라고 여겨 응용수학 쪽으로 진로를 잡아 코딩 등 프로그래밍을 배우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카이스트 재학 시절 군 제대 후 휴학을 하고 첫 사업으로 이천십삼 년에 모바일 앱 앤서앤서를 제작하게 됩니다. 네이버 지식인과 유사한 서비스로 어플에 질문을 올리면 실시간으로 질의응답을 해주는 서비스였는데 당시 매출은 영 원, 일 년 만에 사업을 접었다고 합니다. 첫 사업 실패 후 스스로 경쟁력을 갖춘 사람이 돼야겠다는 생각을 했고 공부를 더할 생각으로 미국 유학을 결정하게 됩니다. 방송에서 언급한 학비와 생활비를 전액 지원해주는 미국 국무성의 풀브라이트 장학생으로 선정됐고 유학을 가서 에이아이 기술에 활용되는 시뮬레이션 분야를 공부하고 돌아와서 교수가 되려는 계획이었다고 합니다. 안양에 있는 재개발 지역에서 비어있던 상가를 저렴하게 임대하고 과학고 출신이자 군대 후임이었던 친구와 둘이서 온라인 정육점 정육각을 창업하게 됩니다. 초기에는 친구들에게 판매를 하다가 조금씩 입소문이 나면서 주문량이 늘기 시작했으며 반응이 좋자 판매 홍보용 앱을 만들려고 하다가 방송에서 말했다시피 삼 개월만 할 거란 생각에 농산물 직거래로 유명한 네이버 카페 농라에서 판매를 하게 됩니다. 이때 주부들 사이에서 유명세를 얻고 판매량도 크게 증가됐다고 합니다. 유학 가서 쓰려고 가벼운 마음으로 시작한 사업이 한 달 만에 너무 잘 돼서 당황스러웠다고 합니다. 한 번만 도와주세요. 돼지고기가 우리 손에 오기까지 생산, 출하, 도축, 가공, 도매, 소매 과정을 거치게 되고 이로 인해 도축한 지 평균 오 일 이상 지나게 된다고 합니다. 돼지고기의 유통기한은 도축 후 사십오 일이며 신선식품이기에 그날그날 가격이 달라집니다. 보통의 유통업자들은 이 점 때문에 가격이 저렴할 때 물량을 확보해 재고를 가지고 있다가 가격이 비싸질 때 팔아서 마진을 극대화한다고 합니다. 김재연 대표는 이러한 축산업계의 관행 속에서 중간 유통 과정을 없애 도축한 지 사 일 이내 신선한 돼지고기라는 초신선 컨셉으로 사업을 성장시킵니다. 영재고와 카이스트까지 나온 수재가 축산업을 해서 재능은 썩힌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신선한 고기만 판매한다는 원칙이기에 재고가 생기면 매출에 큰 타격을 받게 되는데 직접 개발한 주문 예측 알고리즘을 통해 그날 필요한 물량을 예측한 뒤 주문이 들어오면 바로 작업에 들어가 재고율을 낮추고 공장에서도 작업 반장 대신 시스템화를 통해 모니터를 보면서 작업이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단순한 온라인 정육 유통업체라기보다는 이미 유명한 마켓컬리와 같은 중간 유통 과정을 없앤 디투씨 푸드테크 회사입니다. 이천십육 년 사업을 시작해서 이천십구 년 포브스 아시아 삼십 세 이하 리더 삼십 인에 선정, 이천이십 년 기업가치 천억 이상 비상장 회사인 중소벤처기업부 아기유니콘 선정, 현재 이십오만 명의 사용자를 확보했으며 돼지고기를 시작으로 현재 판매 중인 소고기, 닭고기, 계란, 우유를 넘어서 수산물 종류와 바로 조리해 먹을 수 있는 간편식 제품도 준비 중이며 코로나 사태가 지나가면 오프라인 매장도 계획 중이라고 합니다. 이래서 이수영 회장님이 카이스트에 기부를 했구나.